身を捨てても名利は捨てず。
고향에 오니 참 좋군.
좋다 좋다. 팀은 좋네. 화이팅 화이팅.
이 힘을 활용하겠다.
30초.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미안해 라인하르트. 그 모든 일을 겪고 나니 시간이 필요했어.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A 거점을
윈선 시프트 빠짐. 왼쪽에 오른쪽에 둔피. 둔피 방 안에 있는 것 같다. 리퍼 바로 아래. 위도우 오른쪽 실각. 둔피 올라간다. 둔피 3층 올라가. 뒤에 메르시 조심. 겐지 자는 거 확인 못해.
치료가 필요.
케어해줄게. 둔피 둔피. 아이고 미안. 내가 지금 에임이 안 좋아.
よし。
원숭이 나한테 점프하는 거 케어 좀. 위도우 위도우 정면. 위도우 보이지?
본인의 소행을 반성해.
아, 라인 살려줘. Thank you 메르시. 케어. 방벽 깨주고 방벽 깨주고 힐 안돼. 자리야 잔다. 자리 바로 일어나네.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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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대. 뒤에 뒤에 라인 그냥 망치 위도로. 둔피 둔피. 아이고 둔피 잔다. 메르시 thank you. 라인 thank you. 윈스턴 윈스턴 heal ban. 겐지 케어해줄게. 머리 내밀어봐.
치료가 필요.
아이고 줬는데 까비. 라인 안 보여. 3층에 위도우 위치. 아유 위도우가 빠졌구나. 트레 나왔네. 둔피. 리퍼 위험하면 시프트 쓰고 나와. 힐 해줄게.
아나 한대. 나이스 리퍼. 아이고 미안해 메르시. 아 뒤에 나이스. 잡아 잡아. 아 우리 천천히 B마크요 B마크요. 아깝다 이거는. 이누비스는 A 주고 시작해야지. 맞지 맞지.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제부터 시작.
새로운 수비 시간 비거점.
윈스턴 잔다. 하나 힐 밴. 아이고 나이스 컷. 궁 67%. 겐지 궁 빨리 채워봐요. 이거 뽕감 가보자. 저기 힐 밴 트레 힐 밴. 정면인가? 둠피? 리퍼 힐 해줘야겠다. 리퍼. 윈스턴 뽕스턴 뽕스턴. 힐 밴. 아이고 우리 다 힐 밴이다. 이거 그냥 자리야 케어해줄게. 잔다. 아이고 아이 뭐야. 이거 이번에 자탄 나온다. 자리야 나오면 같이 궁 연계할 거 생각해둬요. 따로 쓰지 말고. 궁 연계할 거, 궁 연계할 거. 자리야. 힐 밴. 이거 우리 라인도 나왔다? 아이고. 힐 밴이 왜 한 명밖에 안 들어갔지? 자리야 힐 밴. 자리야 자방 빠짐. 에임 해응 해응 씨발. 트레랑 윈스턴 힐 밴 왼쪽에. 우리 라인 힐 밴이야. 아이 피해 피해 나 뽕 나와. 나도 오른쪽 갈게.
어디까지 했더라? 시간 딱 맞췄어.
나이스 트레.
환상적이야.
머리에 good.
궁극기가 준비됐다. 돌격하면 바로 투여하지.
뽕을 누구 줘야 될까? 트레? 트레 줄까? 파라 한 대, 두 대. 쟤네도 파르시. 이거 탱커 줄게 이번에도.
고정.
이게 도움이 될
트레, 트레, 트레 나본다.
자, 어디까지 했더라?
우와, 살았다.
남은 시간 60초. 쌤통이다.
거점 가야 돼요. 거점 가야 돼.
시간 딱 맞췄어. 내 정확히 명중. 죽이는데?
원숭이. 원숭이 케어 좀.
죽이는데?
자리야, 자리야 피해. 자방 빠짐. 뒤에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훨씬 낫네.
메르시, 메르시 잡아. 메르시 먼저, 메르시 먼저. Good.
야, 다시 가볼까?
뽕구 56%.
자, 어디까지 했더라?
2층에 파라, 2층에 파라.
우리 해낼 수 있어.
파라 한 대. 파라 반피, 파라 반피. 다이벤, 다이벤, 다이벤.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장전 중.
엄살 부리지 마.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아, 잠만. 아, 잠시만. 트레, 트레. 거점 트레. 메르시. Good.
죽이는데?
1라운드 종료.
자, 어디까지 했더라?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점수 0대 1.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윈스턴, 총이 너무 귀여운데요. 좀 더 제대로 된 무기를 써보시죠.
무거운 거 드는 일은 역도 선수들에게 양보하겠습니다.
절 위해 하늘을 비워주세요.
하늘에서 뵙겠습니다. 5, 4, 3, 2, 1.
궁극기
화이팅 화이팅.
공격을 시작합니다.
안녕.
아나 수류탄 빠짐. 정크 있다. 애쉬도 있는 것 같은데? 파라 위로 날아서 어그로 끌어봐.
싸워볼까?
애쉬 옥상. 잔다 잔다. 애쉬 재워놨다. 애쉬 재워놨다.
저를 쫓아주세요.
자리야 1배.
데자뷰 말해본 적 있어? 아니에요.
장전 중 장전 중. 나이스 메르시.
야, 훨씬 낫네.
일단 나 오른쪽 케어 먼저 안 해줄게. 윈스턴 잔다. 윈스턴 재워놨다 재워놨다. 다른 애 먼저. 다른 애 물어. 다른 애 물어. Heal ban heal ban.
시간 딱 맞췄어.
호흡방 깨야 돼. 힐 안돼.
승리를 향하여.
힐 밴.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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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처치.
그래 화이팅. 윈스턴 윈스턴 힐 밴.
어디까지 했더라? 전투는 계속됩니다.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정크 궁 켰다. 기지다 이거. 기지에서 굴러온다. 나 <laughs>
거점에 도착했.
인정. 트레 인정. 파라 케어 완료.
나 돌아왔어.
맥크리 나왔다. 맥크리 나왔다. 아나 1배. 메르시 한대.
다시 가볼까?
메르시 one 메르시 one. 맥크리 맥크리 one. Nice.
A 거점
바로 밀자 바로 밀자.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궁극기가 준비됐어.
우리 파라도 궁 있고, 야 자리야도 있네. 이거 밀 수 있다 밀 수 있다.
이게 도움이 될 거야.
호빵 케어 안됨.
시간 딱 맞췄어.
장전 중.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다시 싸워볼까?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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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야 돼. 윈스턴 남은다. 윈스턴 남은다. 윈스턴 힐 밴. 메르시 메르시 힐 밴 컷 컷 컷. 자리야 자리야 힐 안 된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지웠다. 라인 지웠다. 힐 밴. 원숭이 다 나왔다. 나 수면총이 없다.
치료 좀 부탁해. 공격받고 있어.
궁 44%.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윈스턴 위에.
보호막 좀 줘. 고마워.
궁 70%. 라인 방벽 좀 내리고 맞아도 돼. 석양.
자, 어디까지 했더라?
메르시 thank you. 윈스턴 shift 빠짐. 방벽도 빠짐. 호빵 없다. 가봐 가봐.
일어나세요.
윈스턴 뒤에 메르시 부활. 맥크리 부활.
엄호해주세요.
메르시.
승리를 향하여. 나 돌아왔어.
나 죽어. 기다려봐. 나 라인 먼저 케어해줄게. 라인이 너무, 아이고 까비. 자리야 잔다.
시간 딱 맞췄어.
힐 밴 다 힐 밴. 자방 빠짐.
의사 선생님.
나 지금 수면총이 없다. 지웠다.
다시 해볼까? 시간
나 이거 걔도 옆으로 빠지면은 힐이 안돼.
자업자득이야.
트레 살 수 있나? 아 까비.
거의 준비됐습니다.
공온.
준비됐다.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
2층에 뭐 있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2층에 뭐 있다. 아나 케어 좀요. Thank you.
어디 의사 없나?
원숭이 원숭이.
영웅이야.
안에 케어 안돼, 안에 케어 안돼, 케어 안돼. 맥크리 가, 맥크리 가봐. 뒤에 뒤에 잔다. 깨우지 말지.
남은 시간 60초.
메르시 케어 좀, 메르시 케어 좀. 자탄 파라 괜찮겠다. 지금 자탄 혼자야. 올 때까지 기다리자 좀만. 삑사리 났다. 아이, 막턴이야. 궁 다 같이 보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파라 케어가 안 되니까 맥크리가 파라 좀 더 잘 봐주고. 내가 맥크리 케어 해줄게.
제가 보살펴드리죠.
남은 시간
막턴 레킹볼이 비벼주고. 아이고 까비.
패배.